준비 시작. 빨리 오세요. 달리라, 달리라.
인간 쓰레기 주세요.
<laughs> 아, 여기 금산이거든.
뭐 하고 계세요?
금산. 금산시 장애인체육회랑 함께 쓰레기 주러 왔거든. 근데 비가 이렇게 와가지고 오늘 쓰레기 주울 수 있겠나? 그거 걱정이네. 아, 차가, 차가, 차가. 차가, 차가, 차가. 준비 시작. 빨리 오세요. 달리라, 달리라. 오, 오. 플로워킹 챌린지 금산군 장애인 체육회와 함께하는 요거 하러 지금 충남까지 온 거예요. 지금 세 시간 운전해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뭘 하는 거예요 여기서?
플로워킹이라고 원래 플로깅이라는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게 요즘 유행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그걸 모방해서 플로워킹이라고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워킹, 그냥 걸으면서 쓰레기 주우면서 운동을 하자, 약간 이런 취지로 사업을 진행을 하려고 하거든요.
네. 아, 오늘 날씨의 영향이 좀 괜찮을까요?
사실 만약에 계속 이 상태로 비가 온다 하면 내부 행사만 하고 취소될 수도, 저희도 날씨까지는 이렇게 될.
괜찮을 겁니다. 예, 일단 저는 옷 갈아입고 오면 안에 들어가면 되는 거죠.
네, 네, 네.
예, 나중에 뵐게요. 하, 금산군 장애인체육회. 아, 와, 매주 수요일마다 하네. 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고생 많으십니다. 선생님은 존함이 어떻게 되세요? 문상. 문상님, 오늘 쓰레기 줍는 거 하는데 잘할 수 있, 있으세요? <laughs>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앞서 나눠드린 식수는 유인물을 환경 유튜버 수줍남 손도영입니다. 어, 일단 제가 한 삼 년 전부터 쓰레기를 줍고 있는데 대박이네. 비가 딱 그쳤네. 갑시다. Let's go! 자, 아, 담배깍이 여기 발견됐습니다, 여러분. 담배깍을 하나, 둘, 그 다음에 커피. 와, 담배깍이 진짜 많이 버려졌네. 여기 흡연하시는 분들 많으시네. 와, 여기 바로 옆에 나오니까 천이 있어요. 이게 금산천이라는 거구나. 홍삼, 홍삼 액을 또 여기서 드셨어요. 이런 담배꽁초들이 오늘 같은 날, 비 오는 날 있죠. 바로 이게 하천 따라가 가지고 바다로 유입되는 거예요. 해양 쓰레기가 되는 거지. 야, 벌써 현재까지 일 등이세요.
기분이 좋고요.
네.
어, 금산에 더 깨끗한 환경을 줄 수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
사랑해요. <laughs> 아, 아, 이, 이 사랑해요 이거는 통일인갑다, 맞죠? 예. 아니, 생각보다 많네 여기에.
와우, 여긴 어디서 나왔어요?
건강관리지원센터라고
어떤 계기로 참여하게 되신 거예요?
플로워킹 하면서 이제 그 운동도 되고, 예, 같이 봉사도 할 수 있는 자연 환경을 살리는 그런 사업에 동참하고 싶어서 네, 참여하게 됐습니다.
어, 주워보시니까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어, 굉장히 좋아요. 마음이 맑아지는 그런 느낌이죠.
오, 예, 감사합니다. 아하, 오케이. 아, 득템. 누가 저 천에다가 저런 걸 버려놓으시지? 예. 아이고, 속상하네. 속상해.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할머니께서 빗자루로 새를 못 오게 막는 거구나. 안녕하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쓰레기 주워보니까 어때요? 아, 좋아요. 오, 와, 많이 주우셨네. 걷다 보면 쓰레기만 보여.
인간 쓰레기 주세요.
<laughs> 아, 그런 말을 하면 어떡해요. 아, 비 온다, 비 온다. 빨리 가요. 오, 다 왔다, 다 왔다. 오, 우후. 야, 비 맞으면서 오늘 쓰레기 주웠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해서 오늘 금산군 장애인체육회에서 이런 의미 있는 플로워킹 행사를 해가지고 저도 뿌듯하게 이렇게 쓰레기 주웠던 것 같습니다. 금산군 장애인체육회랑 또 종종 이렇게 또 연매져 가지고 쓰레기 줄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이제 가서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그렇게 퇴근할게요. 부산 가야 되지? 세 시간이다. 하트.
네, 저희가 이번에 장애인분들을 대상으로 플로워킹이라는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금산군 장애인체육회 화이팅!
이런 너무 좋은 행사를 참여하게 돼가지고 굉장히 영광이고 앞으로도 이렇게 금산군이랑 타 지역들이 깨끗할 수 있도록 저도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분들과 함께하는 금산 장애인 체육회에서 주최하는 활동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장애인들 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더욱더 뜻깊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요거, 요, 요거 뭘, 뭘 주는 거예요?
저희 간식이랑 텀블러랑 이제 물이랑 해서
예. 와, 이거 그냥 기념품으로.
네, 준비해드려가 드리는 거거든요.
오! 근데 이것도 지금 다 쓰레기 아니에요?
끌려가 내게 어디든 네가 있는 곳에 이제 그날이 온 것만 같아.